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성령이 임하시면 증인이 됩니다. 성령이 임하시자 베드로는 담대하게 일어나서 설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받은 후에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베드로는 구약 성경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그들은 마음의 찔림을 받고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물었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그러면 죄 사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먼데 있는 모든 사람에게 주신 것이다. 즉, 이 복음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그날에 무려 삼천 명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성령의 역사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성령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는 두려움 없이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나눔을 위한 질문. 일. 베드로가 설교에서 강조한 핵심 메시지는 무엇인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셨으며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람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어떻게 반응했나요? 마음의 찔림을 받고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물었습니다. 삼. 베드로는 죄 사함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나요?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했습니다. 사. 성령이 임하시자 베드로는 어떻게 변화되었나요? 원래 두려움이 많던 사람이었지만 성령을 받고 담대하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 나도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기 위해 무엇을 결단해야 할까요?
두려움을 내려놓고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기 위해 기도하고 결단합니다. 마침 기도. 하나님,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도 담대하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이 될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